자, 안녕하세요. 저 상법 담당하고 있는 이정엽 변호사입니다. 자, 일 년 커리큘럼 소개를 좀 할게요. 우선 뭐 제가 뭐 출신 학교는 어디고 뭐 강의 경력은 몇 년 됐고 이런 것들은 뭐 선배들한테나 친구들한테 들어서 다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뭐 굳이 얘기하지 않고 일 년 커리큘럼이 어떻게 되는지 그거 소개를 좀 할게요. 우선 어, 기본 강의를 처음으로 시작을 하죠. 근데 기본 강의는 이미 했어요. 일월 달에 이미 했었죠. 기본 강의는 들으실 분들은 어, 동영상을 통해서 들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여기다 좀 써놓고 할까요? 어, 일 번이 이제 기본 강의죠. 기본 강의. 이건 이제 중요도 순으로 쓰는 게 아니라 어, 일 년 동안 진행되는 강의 순서도에 따라서 쓸게요. 두 번째가 이제 선택형이에요. 선택형은 이제 제 교재를 갖고 진행을 하는데 교재가 두 가지죠. 변시편하고 그 다음에 모고편. 두 가지죠. 여기 이제 사월 달에 진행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인 종합반 수업이죠. 여기서는 이제 사례형 강의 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핵심 정리로 진행하는 강의가 있어요. 우선 다 써놓고 할게요. 요거는 이제 오월 달에 진행이 되죠. 요건 이제 사월이고요. 요건 일월 달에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구월 달에, 구월 달에 어, 네 번째로 이제 진도별 모의고사가 있죠. 진도별 모의고사. 그리고 십일월 달에, 십일월 달에 이제, 어, 파이널이 있어요. 자, 요렇게 진행이 돼요. 일 년 동안. 자, 기본 강의는 이제 뭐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그 기본 강의예요. 우리 그 인사이트 상법, 어, 가장 두꺼운 책 있죠? 그걸 갖고 진행을 했어요. 요건 이제 상법을 처음 접하는 학생들이 들으면 아주 좋은 강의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사실 이것만 들으면은 다른 거는 뭐 들으면 좋고 안 들으면 뭐 할 수 없는 거고, 뭐 좀 과하게 얘기하면 그 정도로 저는 기본 강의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기본 강의만 제대로 들으면 다른 강의는 굳이 강의를 안 듣고 혼자 공부해도 크게 지장은 없어요. 근데 학생들이 기본 강의는 잘 안 들으려 그래. 기니까. 어, 기니까 이제 잘 안 들으려 그러는데 기본 강의가 한 이십 회 정도 돼요. 이십 회, 이십일 회 뭐 그 정도 되는데 기본 강의는 그 상법을 처음 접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거기 때문에 아주 천천히 진행을 했어요. 천천히 진행을 했으니까 이제 동영상으로 들으시는 분들은 이거 배속을 좀 빨리 해서 들으면 되죠. 어떤 학생들은 이 배속으로 들으면 가장 적당하다고 얘기를 해요. 물론 그 학생은 이제, 어, 그 로스쿨 졸업한 이후의 학생이었죠. 그런 학생들은 이 배속으로도 들어도 괜찮다 그러고, 뭐 그렇지 않은 학생은 뭐 일 점 오 배속 정도로 들어도 되겠죠. 아니면 뭐 그냥 다 들어도 되고, 시간이 여유가 있는 학생들, 뭐 이 학년 학생이다 그러면 이제 그냥 원래 속도대로 듣는 것도 괜찮아요.
그거 들으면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메인은 이건데, 요게 이제 중간에 하나 껴있죠? 요거는 약간 마이너급 강의예요. 요게 이제 종합반 과정에 들어있는 거고. 자, 선택형 강의는 우선은 변시, 그러니까 제 교재가 두 가지예요. 변호사시험 음, 그 기출문제, 그거로 책을 만든 게 이제 선택형 변시편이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 그동안 법전형 모의고사, 그걸 갖고 만든 게 모고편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근데 요거는 이제 최근 삼 년치만 다뤄요. 옛날 것까지 다 하면 이제 책이 너무 두꺼워져 갖고 그걸 다 볼 수가 사실 없어요. 근데 그래서 이제 최근 삼 년치만 다루고 있어요. 예전에는 이제 전부 다 했었죠. 그랬는데 뭐 민법이나 형법이야 중요한 과목이니까 그걸 다 볼 필요가 있을지 몰라도 상법은 그렇게까지 할 필요도 없고 할 수도 없어요. <laughs> 그 상법에 그렇게까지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최근 삼 년치 정도는 봐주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최근에 모의고사에 나왔던 게 변시에 나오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봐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최근 삼 년치 이거 다루고 있어요. 요거 이제 교재에 대해서 약간 얘기를 하면, 어, 교재가 둘 다 전면 개정이 됐어요, 올해. 그동안 이제 제 교재가 어, 기본서하고 핵심 정리, 음, 그리고 이제 사례형 문제집, 그거는 사례형에 대해 좀 이따 얘기를 할 건데, 어, 사례형 문제집에서 해설편, 요거는 학생들이 많이 선호를 했어요. 많이 봤는데, 어, 사례형 문제집 중에서 이제 실전편하고 선택형 문제집은 학생들이 그렇게 많이 찾지는 않더라고. 제 교재를 많이 안 보고 다른 출판사에서 나온 교재를 많이 보더라고요. 유니온에서 나온 교재를 많이 보더라고요. 어, 근데 그, 뭐 그, 뭐 학생들이 좀 마음에 안 들었으니까 제 책을 안 봤겠죠? 그래서 그거 반영을 해갖고, 요건 저 교재를 전면으로 개정을 했어요. 어떻게 개정을 했냐면, 머릿말에 다 나와 있는 얘기인데, 음, 예전에는 작년판까지만 해도 해설이 그 조문하고 판례를 원문 그대로 인용하는 방식을 취했었어요. 그 왜 그랬냐면, 처음에 이 책 만들 때, 뭐 몇 년 전이죠. 처음에 만들 때, 그, 그러니까 이 책을 만들기 전에 이제 선택형 강의는 하고 있었죠. 근데 그때는 이제 제 교재가 없었으니까 다른 선생님이 쓰신 교재를 갖고 진행을 했었죠. 그러니까 다른 출판사에서 나온 교재를 갖고 진행을 했었죠. 그 출판사에서 나오는 교재는 누가 쓰는지는 모르겠어요. 그 교재로 진행을 했었는데 오류가 너무 많은 거야. 오류가 너무 많아갖고 야, 학생들이 이걸 보고 공부를 하면 어떡하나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학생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면 학생들도 오류가 많다는 걸 다 알아. 다 아는데 이게 볼 교재가 없어서 그냥 그걸 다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교재를 만들면서 학생들이 그 오류, 오류 문제에 대해서 이 책에는 오류가 없구나, 정확한 해설이구나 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조문이랑 판례를 원문 그대로 인용을 했다고요.
그렇게 만들었었는데 이게 좀 문제가 있었어요. 그렇게 하니까 가독성이 너무 떨어져. 원문 그대로 인용을 하니까. 우선 판례 같은 경우 원문 그대로 인용을 하니까 그 지문하고 관련 없는 내용도 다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걸 다 읽어보자니 좀 너무 많고 읽을 게. 그리고 이제 발췌해서 보자니 발췌는 내가 해주지. 필요한 부분을 밑줄을 쳐요. 근데 밑줄을 치는데 이게 그 어절 단위로 치다 보니까 매끄럽게 연결이 되질 않아. 그러니까 보기가 되게 까다로웠어요. 그래서 그건 뭐 보기가 까다로우니까 다 보자니 너무 많고 밑줄 친 부분만 보니까 뭐 난잡한, 난삽한 느낌이 들고 뭐 그래갖고 뭐 가독성이 매우 떨어졌어요. 그리고 조문도 마찬가지야. 조문도 보면은 준용 조문 같은 거 있잖아요. 준용 조문 같은 거는 그, 그 규정을 그대로 하면 뭐 예를 들어서 한 명회사에 있는 원래 규정이 있고 주식회사에서 규정하고 있으면은 주식회사 준용한다 이렇게 해놓고 한 명회사 규정 써놓으면은 이게 이 지문 주식회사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생각을 좀 해보면 알겠지만 확확 드러나지가 않잖아요. 명쾌하지가 않잖아요. 그리고 또 조문 안에 뭐 몇 조의 경우에는 뭐 이런 하는데 몇 조 내용 그것도 앞에 가서 찾아봐야 되고 뭐 밑에다 실어 놓기만 했지만 매끄럽게 연결이 안 되잖아. 그래서 가독성이 떨어지니까 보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이제 학생들이 많이 안 찾았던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거 이제 완전 전면으로 개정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교과서 설명처럼 그냥 쭉 읽어 내려가면 되게끔. 그래서 준용 조문 같은 거 있으면 그거 그냥 설명 방식으로 그 준용한 내용 그대로를 그냥 이제 해설에다 넣는 방식으로. 그리고 판례 같은 거는 이제 요약을 다 했죠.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찝어갖고 매끄럽게 연결해서 어 이제 요약한 정리가 돼 있는 식으로 어 그렇게 만들었죠. 그래서, 음, 그래서 이제 보기가 편해졌어요. 예전에는 막 뭐 볼까 말까 뭐 볼 부분 안 볼 부분 내가 판단해야 되고 뭐, 뭐 앞에 봤다 뒤에 봤다 뭐 이렇게 찾아봐야 되고 막 그랬었는데 이제 그냥 쭉 읽어 내려가면 돼요. 해설을 보기 편하게 그렇게 바꿨어요. 모고편도 마찬가지고요. 모고편은 지금 작업을 하고 있어요. 변시편은 이제 나와 있고 모고편은 어, 작업을 하고 있는데 같은 방식으로 할 거니까 선택형도 이제 뭐 제 교재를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수업은 이제 음 다음 주부터 변시편을 갖고 진행을 해요. 그러니까 사월, 다음 주 월요일은 며칠이지? 사월 십사일, 사월 십사일부터 이제 변시편으로 진행을 하고, 모고편은 아직 강의 계획은 없는데 이것도 개설을 해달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어, 진행을 할 거고, 강의 지원까지 이제 다 있을 거니까 어, 이것도 이제 나중에 음, 선택형 공부할 때 음, 교재하고 강의하고 다 음, 같이 보시면은 도움이 될 거예요. 사월 달에 선택형을 공부하지는 않잖아.
선택형은 좀 뒤에 공부를 하죠. 사례형은 이제 먼저 다 하고, 나중에 동영상 통해서 공부할 때 강의 지원도 돼 있으니까 이거 갖고 공부를 하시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오월부터 종합반이 시작이 돼요. 요건 이제 종합반 커리큘럼이에요. 근데 종합반이 요거 요거는 이제 똑같은데 요거는 이제 나뉘어요. 그, 그, 뭐, 뭐, 뭐 이름이 뭐더라? 인텐시브 반이랑 뭐 무슨 반인데 뭐 아무튼 나뉘어요. 그래서 이거 사례형 문제집으로 진행하는 반이 있고 핵심 정리로 진행하는 반이 있어요. 요거는 뭐냐면 그동안 사례형 기출문제 있잖아요. 변시 기출문제, 법전형 모의고사 기출문제. 이걸 다 풀어보는 거야. 물론 다 풀어보지 못해요. 지금 너무 많이 쌓여 있어 갖고 강의 시간 내에 이걸 다 풀 수는 없어요. 그리고 중복되는 내용이 너무 많아. 그래서 다 볼 필요도 없어. 근데 거의 다 봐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같이 풀어보는 거야. 사례형 문제집을 갖고 진행을 하는 거죠. 사례형 문제 풀이로서 진행을 하는데 설명이 좀 그 자세하죠. 아무래도 사례형 문제 풀이만 하니까 사례형 문제 풀이를 하는 과정에서 어 거기 그, 그 해설에서 나오는 이론들, 이런 것들, 판례들, 이런 거를 좀 상세하게 설명을 하죠. 그래서 사례형 문제 풀이를 집중으로 공부하고 싶은 학생은 요걸 과정을 들으시면 좋을 거예요. 요거는 이제 교재는 이제 제 교재가 이제 사례형 해설편이 있고 실전편이 있죠. 해설편은 어, 사례형 문제를 정말 해설하듯이 쓴 거예요. 물론 사례형 풀이에 필요한 것만 써. 사례형 풀이에 필요한 것만 쓰지 뭐 그, 그와 관련된 쟁점까지 뭐 사례형 풀이에 필요도 없는데 그런 것까지 교과서 설명식으로 쓴다거나 이런 건 없어요. 제 교재에는. 사례형 풀이에 필요한 것만 쓰는데 그게 자세하게 써 있죠. 그리고 설명도 자세하게 돼, 어, 할 거고. 그래서 그게 이제 해설편은 이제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분량을 보면은 요게 실제 답안지 분량의 한 두 배 정도 돼요. 실제 답안지 분량의 두 배, 뭐 그 정도 돼요. 두 배, 일 점 칠 배? 두 배가 조금 안 되는 경우가 많고 두 배 정도 되는 경우도 꽤 많아요. 해설편은. 근데 이게 뭐 너무 많은 거 아니냐? 너무 많은 건 사실 그 뭐 답안 분량하고 비교하면 너무, 너무 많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 다른 교재하고 비교하면은 상당히 양은 적은 거예요. 이거 처음에 이 책 만들 때 뭐 한, 한 십 년 정도 전, 전이죠. 뭐 십 년까지는 안 됐지만 칠, 팔 년 전에 처음에 이 교재를 만들 때 다른 교재를 참고를 했어요. 근데 다른 교재는 뭐 교과서 설명식으로 사례 문제 풀이하는데도 필요도 없는 건데 그 주변 내용까지 그냥 뭐 다 써놓더라고. 근데 난 옛날에 공부할 때부터 그런 걸 싫어했거든. 사례 문제 풀이에 필요한 것만 뽑아갖고 쓰는 걸 좋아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써갖고 그때 비교를 해보면은 제 답안이 다른 답안의 한 반도 안 돼. 되게 짧은 편이에요. 다른 교재하고 비교해보면 되게 짧은 편이야. 어쨌든 해설편은 그래요. 해설편은 음, 실제 답안지 분량이 한 두 배 정도, 한 일 점 칠 배에서 또 두 배, 그 정도 분량으로 했는데 설명은 충실하다.
또 실전편이라고 있어요. 실전편도 올해 대대적인 개정 작업을 했어요. 실전편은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회차별로 했었어. 그래서 요건 이제 그 해설편은 진도순으로 돼 있었죠. 진도순으로 해설편을 공부하고 회차별로 그냥 시험 답안지에 쓸 내용 뽑아갖고 답안 쓰는 훈련하는 용도로 답안지에는 어느 내용 써야 되는지 확인하는 그 차원에서 좀 봐라, 이런 차원에서 회차별로 교재를 냈었어요. 실전편은. 여기 써놓을까? 해설편, 실전편. 요건 이제 진도순이죠. 요건 이제 작년까지는 그 회차별이었어요. 근데 요거를 올해는 진도순으로 바꿨어요. 교재도. 진도순으로 바꿔서 어, 되게 컴팩트하게 돼 있죠. 요거는 실전편은 답안 분량이 딱 시험지 답안 분량이에요. 거기 맞춰서 만들었어. 시험지 답안지 분량 그 규격이 어떻게 되는지 그걸 내가 이제 그 봐서 보고 거기 규격에 딱 맞춰갖고 세 페이지 반에서 네 페이지 정도 되게끔 한 회당 그렇게 이제 답안을 만들어 놓고 그걸 이제 진도순으로 재배열을 한 거죠. 그 답안 해설 부분도 이제 진도순으로 이렇게 돼 있고, 음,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사실관계도 어, 좀 요약이 돼 있죠. 뭐 요약이라기보다는 발췌가 돼 있지. 사실관계가 이제 쭉 나오잖아. 이렇게 실제 문제에서 사실관계 이렇게 나오면은 어떤 문제 일, 문제 일을 푸는 데 있어서는 필요한 부분은 요 부분이랑 요 부분이다. 그럼 요 부분이랑 요 부분이랑 띄어갖고 사실관계를 이제 구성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요 그 매끄럽게 연결이 안 되니까 연결시키는 부분에서는 약간 가공을 했죠. 어, 근데 그거는 뭐 그냥 이음새 부분에서 뭐 그 쭉 이어지는 부분을 하였다로 끊는다거나 뭐 아니면은 앞에 나와 있는 문장 하나를 뒤에 나와 있는 수식어로 붙인다거나 뭐 이런 거지, 뭐 중요한 문구를 바꾼다거나 이런 건 전혀 없어요. 내용의 <laughs> 변경은 당연히 전혀 없고, 뭐 그런 식으로 정리가 돼 있어 요 문제, 해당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필요한 사실관계만 발췌가 돼 있는 그런 방식이라 빠르게 보고 싶은 학생들은 요거를 보시면 돼요. 작년에 회차별로 돼 있었을 때는 이때 이걸 진도순으로 만들어 달라는 요구가 좀 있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이제 교재를 만드는 취지가 공부는 이거 갖고, <laughs> 이거 갖고 공부하는 게 사실 좋아요. 이게 설명이 충실하니까 공부는 이걸 갖고 해야 돼. 난 아직도 마음은 그래요. 내 학생들이 이제 시간상 부담을 느끼니까 이제 짧은 책을 좋아하죠. 그래서 요거를 진도순으로 만들어달라는 요구가 있었어. 그동안은 한, 한 일 년, 이 년 동안은 그래도 내 고집을 조금 피웠다가 회차별로. 그다음에 이제 학생들 요구를 받아들여서 진도순으로 어, 바꿨어요. 그래서 사령 수업은 진행은 요걸로 할 건데 요 교재로 들어도 상관은 없어요. 어차피 내가 수업하면서 교재 의존도가 매우 낮거든. 근데 예전에 예전에 이제 시험 다 끝나고 합격자 발표하고 학생 두 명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같이 술 먹는데 그 학생이 그 이 수업과 그 얘기를 하더라고. 이 수업 보고 놀란 점이 있어요, 선생님. 뭐, 뭐, 뭐가 놀란데? 아니, 수업을 한 열흘가량 진행을 하는데 어떻게 책을 한 번도 안 봐요? 이 얘기를 하더라고. 진짜 책 안 봐. 책을 보는 건 이제 사실관계 읽을 때만 보지 문제 읽을 때 하고 해설 부분은 아예 안 보고 하거든. 그, 그만큼 이제 교재 의존도가 낮아요. 그래서 요거는 요거든 요거든 둘 중에 하나 어, 자기가 원하는 거 어, 선택해서 그걸 교재로 삼아서 수업을 들으면 돼요. 근데 진행은 요걸 갖고 할 거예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요걸 보시라고 추천을 해드려요. 해설편을 보시라고. 자, 그 다음에 핵심 정리 갖고 진행하는 음, 과정이 또 하나 있어요. 근데 요거는 뭐냐면 요거는 기본 강의의 축약형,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의 축약형이야. 근데 요거의 축약형이 메인이고 요거는 이제 약간 곁들여져 있는 거죠. 요건 이제 핵심 정리, 요건 이제 기본서 요약서죠. 그거를 이제 빠르게 기본 강의로 진행을 하면서 사례형 문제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문제들 몇 개 있죠. 그러니까 전체 중에 한 오분의 일 정도 분량 될 거야. 가장 핵심적인 거. 그거는 여기서 같이 다뤄요. 근데 요거는 사례형 문제 다룰 때는 다루는 방식이 좀 다르지. 여기에서는 이제 사례형 문제를 풀이하는 방식으로 하면서 이론 설명을 하는 거고, 여기서는 기본 강의를 하듯이 이론 설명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그 이론이 적용되는 사례형 문제를 보면서 결론만, 이론 설명은 방금 했으니까 결론만 그 이론에 적용하고 내는 방식으로 사례형 문제를 보죠. 이건 사례형 문제는 간단하게 보는 거고. 그래서 요 강의가 요거보다 좀 길어요. 여기 팔 일인가 그렇고 여기 십이 일인가 그래요. 요 강의가 제가 개설하는 강의 중에서는 두 번째로 인기가 많은 강의예요. 제일 많은 건 요거고, 두 번째로 인기가 많은 강의가 요거고, 아, 기본 강의가 두 번째로 인기가 많구나. 세 번째로 인기가 많은 게 요거죠. 근데 종합반 강의 중에서는 요게 두 번째로 인기가 많은 거죠. 요건 이제 음, 시험을 한번 본 학생들, 처음 상법을 처음 접한 학생들은 요거보다는 이제 요게 낫고, 어, 시험을 한번 본 학생들은 어느 정도 상법 지식이 있잖아요. 그런 학생들이 이렇게 빠르게 기본 강의와 사례형을 다 보고 싶다. 그러면 이제 요거를 어, 들으면 좋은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진도별 모의고사예요. 진도별 모의고사는 이제 제가 개설한 강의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어, 강의, 강좌죠. 요거는 이제 뭐 육 회 분량이죠. 육 회 분량 사례형하고 선택형 하는데, 요거는 사실 나도 자부심이 있어요. 문제 퀄리티가 매우 좋아. 내가 매년 봐도 야, 이 문제를 내가 만들었단 말인가 이렇게 놀랄 정도로 문제 퀄리티가 매우 좋아요. 매우 높아.
그래서, 그, 그래서 음, 재작년까지는 막판까지 시험 공부가 좀 많이 안 돼 있는 학생들은 내가 이것만 보라 그랬어. 이것만 봐도 시험 합격할 수 있다. 여기에 이 사례형 문제에 사례형에서 중요한 쟁점들이 거의 다 들어있어요. 육 회 분량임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쟁점들이 다 들어있어. 그래서 한 회당 문제가 한 회당 이제 써야 될 양이 실제 시험보다 한 일 점 오 배 정도 돼요. 그리고 중복되는 쟁점도 하나도 없어. 중요한 쟁점들은 다 다루고 있고. 그래서 재작년까지만 해도, 재작년, 재작년, 뭐 그때까지만 해도, 그리고 선택형은, 선택형은 이제 선택형에서 많이 나오는 것들 위주로 이제 그 출제를 했는데, 사례형에서 나온 쟁점들은 다 빼고, 그리고 구성을 했어요. 사례형에서 봤는데 선택형에서 또 보는 것보다는 선택형에서만 나오는 거 위주로 보는 게 더 낫잖아요. 그래서 선택형은 그러니까 좀 B급 쟁점 위주로 돼 있죠. A급은 다 사례형에 다 들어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 요 사례형이랑 선택형을 다 공부를 하면 상법에서 주요한 내용들은 거의 다 공부를 하게 돼요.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재작년까지는 이것만 봐라. 그래도 합격이 가능하다. 물론 이것만 <laughs> 보면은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 이건 아니에요. 그렇게 그건 거짓말이지. 그건 사기꾼이지. 육 회 분량 갖고 어떻게 충분히 되겠어요. 그게 충분히 되면 이걸 왜 하나? 근데 합격이 가능할 정도는 된다. 어, 그 정도로 이 내용이 아주 충실한 음, 그런 과정이에요. 근데 왜 재작년까지만 그렇게 얘기를 했냐? 요즘에 중요하지 않은 데서 골라서 내잖아, 사례형을. 그 올해 문제만 해도 요거 끝나고 바로 이제 올해 시험 문제 해설할 건데, 올해 문제만 해도 뭐 배수의 연속 이런 거 나오고, 뭐 상인의 개념 뭐 이런 거 나오고, 배당 가능 이익 <laughs> 뭐 이런 거 나오고, 그거 맨 그 선택형에서만 나오던 거지 사례형에서 거의 출제 안 되던 거거든요. 근데 그런 게 이제 나오잖아. 그래서 이것만 봐갖고는 이제는 충분하지 않아요. 물론 이걸 보면은 상법에서 중요한 내용들은 다 알 수 있어. 근데 이거 갖고 충분하다고는 말을 못해요. 요거 보고 혼자서 공부한 다음에 핵심 정리 교재까지는 봐줘야 돼. 핵심 정리가 한 사백 페이지 조금 넘어요. 아, 선생님 사백 페이지 너무 많아요. 근데 사백 페이지를 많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근데 핵심 정리는 그것만 봐도 거기 있는, 거기서 벗어난 내용은 나오지 않아요, 시험에. 거기서 벗어난 내용이 나오면 아무도 못 맞춰. 그러니까 그거는 뭐 상관이 없어. 나, 남들 다 틀리니까. 그만큼 이거는 그, 그 커버하는 범위가 거의 백 퍼센트예요. 이게 커버 못하는 건 남들도 못 쓰니까 상관없는 거고. 어, 그런데 그, 그 정도인데 사백이십 페이지면은 되게 얇은 거야.
그 예전에 우리 공부할 때는 정찬영 교수님 책으로 공부를 했었는데 상하 해갖고 이천오백 페이지가 넘었어요. 상법이 조문수가 민법이랑 비슷해요. 상법이. 이 시험 비중에 있어서 좀 민법에서 많이 떨어지긴 하는데 조문수는 그렇다고. 양이 많은 과목이란 말이야. 그거를 사백 페이지에 압축을 해놨으면 이거 상당히 요약된 교재예요. 그 정도는 봐줘야 돼요. 그래야 어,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라고 돼요. 요것만 하면 합격이 가능하다 정도. 요 이제는 조금 모자라. 요거 갖고는. 누다 안 중요한 데서 많이 나오니까. 자, 그 다음에 요거 파이널. 음, 파이널은 이제 한 삼 일 정도 진행을 하는데, 어, 요거는 이제 그 실전 암기장이라는 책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손바닥만한 책이 있어요. 손바닥만한 책이고 이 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 그거는 이제 되게 얇아. 백, 백, 백이십 페이지인가? 뭐 그 정도밖에 안 돼. 근데 그거는, 근데 내용은 핵심 정리에 한 팔십 퍼센트를 커버해요. 아니, 선생님, 백, 손바닥만한 책 백이십 페이지 갖고 어떻게 사백이십 페이지짜리를 팔십 퍼센트를 커버합니까? 요 실전 암기장은, 어, 그 키워드 중심으로 돼 있어요. 요건 문장으로 돼 있고, 키워드 중심으로 돼 있고, 표, 표하고 키워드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어, 그, 그 많은 내용을 담고는 있어요. 그거 갖고 진행을 했어요. 근데 작년에 이제 파이널 진행 방식을 약간 바꿨어요. 그 전까지만 해도 주요 내용을 빠르게 다뤄주는 방식으로 했는데, 이제는 너무 그 좀 중요하지 않은 데서 자꾸 촬영 출제를 하고 그러니까 중요한 내용을 그 알려주는 것보다 어디가 나올 것 같은지 좀 찍어주기 방식으로 했었지, 삼 일 동안. 그러면서 이제 내용은 어느 정도만 다루고 그렇게 했는데 좀 반응이 안 좋았어. <laughs> 그리고 예전 방식으로 다시 돌아갈 생각이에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그런 방식이 더 낫다고 생각해요. 요거 하면서 내가 찍어준 거에서 나왔어. 올해 같은 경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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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상사 매매 부분. 상사 매매에서 중요한 판례가 세 개가 있거든요. 근데 두 개는 이미 출제돼 갖고 내가 요거, 어, 제작물 공급계약과 관련된 요 판례 요거 잘 봐둬라. 상사 매매 나온다면 요거 나올 수 있다 라고 강조를 했는데 그거 나왔죠. 그 다음에 어음수표법에서 인적항변. 인적항변이 작년에 나왔기 때문에 이게 또 나오겠다 싶긴 한데, 그 인적항변의 절단, 어음법 십칠 조가 적용되는 인적항변, 그건 아직 안 나왔다. 근데 그게 매우 중요한 건데, 오, 작년에 얘기했던 거야. 그러니까 작년 이천이십사 년 시험에 이게 나왔어야 되는데 이게 안 나오고 뭐 다른 게 나왔다. 인적항변 중에서 좀 엄한 게 나왔다. 그래서 요거 인적항변 중에서 가장 중요한 어음법 십칠 조가 적용되는 인적항변, 요거는 아직도 나올 수가 있으니 잘 봐둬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거기서도 나왔죠. 그래서 이 시험을 실제로 법, 요거를 이제 꼼꼼하게 듣고 거기에 맞춰서 내가 강조한 거에 맞춰 갖고 공부를 학생들은, 한 학생들은 이제 큰 도움을 받았을 거야.
그런데 수업 진행 방식이 학생들이 <laughs> 좀 대체적으로 원하는 방식은 아니었던 거지. 내용까지 다뤄주기를 원하는데 내가 이제 찍어주기만 하니까. 작년 한 번 그렇게 했는데 이제 뭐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갖고 올해는 다시 전반, 그 전반적으로 중요한 내용을 빠르게 다뤄주는 방식으로 바꿀 거예요. 실전 암기장은 이제 작년에는 안 나왔어요. 재작년까지 내다가 작년에 안 냈어요. 왜냐하면 이게 핵심 정리를 키, 그 키워드 중심으로 해서 요약한 책이거든. 그래서 사실 실전 암기장만 보면 무슨 말인지 잘 몰라요. 기본서나 핵심 정리를 통해서 상법을 상당히 아는 사람들이 마지막에 빠르게 눈도장 찍으라고 내가 만든 교재였는데, 근데 그렇게 눈도장 찍은 걸로 요거 요거에 익숙한 학생이, 요거에 익숙한 학생은 없을 거고, 기본서에 익숙한 학생은 없을 거고, 핵심 정리를 메인 교재로 대부분 쓸 텐데, 이거를 많이 봐갖고 눈에 익혀둔 학생이라면 아무리 키워드로 배 있더라도 새로운 책을 보는 것보다는 기존에 자기가 보던 책을 보는 게 더 눈에 익고 좋잖아. 그래갖고 아, 굳이 이 책이 필요하겠나 싶어갖고 작년에 안 냈어. 그랬는데 아니 교재를 많이 찾더라고요. 재작년 판인데도 작년에 많이 나가더라고요, 이 책이. 아, 그래갖고 또 학생들이 원하는데 안 내줄 수는 없잖아. 그래갖고 올해는 또 낼 거예요. 요거는 어, 한 오월 정도에 나오겠죠. 음, 아직 작업을 안 했어요. 지금은 이제 모고편, 모고편 요거 작업하고 있는데, 요거 끝나면은 이제 요거 바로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사월에 두 개 작업하면은 이제 교재 이제 다 나오는 거죠. 제 교재는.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진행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시험 보는 거예요. 자, 제가 일 년 동안 진행하는 과정은 이렇습니다. 자, 음, 일 년 동안 과정 소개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